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디오 채널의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일진하이솔루스라는 종목이고, 상장한 지 오래되지 않은 종목이에요. 지난달 1일에 9월 1일에 상장한 종목이고, 최근 정부 정책에 맞춰서 상당히 관심이 높아져 있는 수소 관련주로서 오늘 급격한 거래량 증가와 상승 추세가 확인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저는 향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에 대한 투자 모멘텀 말씀드리고 분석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영상에 나오는 의견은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를 활용한 매매 시에는 모든 투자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꼭 인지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진하이솔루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2조 5,601억 원, 상당히 우량주죠. 그래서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고 코스피 시가총액 순위로 129위, 그리고 외국인 보유지분은 3.65%로 낮은 종목이에요. 매우 시총 대비해서 굉장히 외국인 지분율이 낮죠. 그리고 지금 이 주요 사업이 상당히 좀 매력적인 종목인데, 이 종목의 주요 사업을 말씀을 드리자면 용기 사업이라고 여기 나와 있지만 용기 사업이라기보다는 연료탱크의 사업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CNG 그리고 수소 차량용 연료탱크 제조 등 설치용 금속 탱크 및 저장 용기, 그리고 이제 환경 사업이죠. 매연 저감 장치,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매연 저감 장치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일진그룹에 속하는 계열 회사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수소 관련주에 포함이 되는 사업을 직접적으로 하고 있다는 건데, 이 종목의 투자 모멘텀을 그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진하이솔루스라는 종목 첫 번째 투자 모멘텀으로는 어떤 것이 있냐면, 오늘 이제 뉴스로도 어제죠, 대대적으로 뉴스에 나오면서 시간의 상한가나 급등을 많이 보였었는데, 수소 관련 종목들이 정부가 이제 탄소 중립 정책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이 상향이 됐어요. 왜냐하면 국제적으로 우리나라가 제시한 우리나라의 이 탄소 중립 정책 기준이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이런 비난 여론이 확산이 되면서 그에 대해서 정부가 기존에 제시했던 기준 대비해서 아주 강력하게 기준을 상향을 시킨 상황이고, 그에 대해서 신재생 에너지 직접 관련주로서 이 일진 하이솔루스의 모멘텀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투자 모멘텀을 좀 줄여서 써드리자면, 정부의 탄소중립 정책 기준이 상향됨에 따라서 신재생에너지 직접 관련주로서 모멘텀 부각이 되는 게 첫 번째 투자 모멘텀이고, 이 정부가 어느 정도로 기준을 상향했는지는 이 기사 내용에도 나와 있는데, 지금 NDC 상향안 발표 12월 달에 UN 제출한다고 하죠. 그래서 내용 보면 정부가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2018년 대비해서 3억 톤 가까이 줄이기로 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국내 산업계 탄소 배출량이 2018년 기준 연간 2억 6천만 톤을 웃도는 점을 감안하면 산업계 배출량만큼은 9년 후까지 줄이겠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이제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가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급격히 그 기준을 상향시킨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환경부랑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대통령 직속으로 2050 탄소중립위원회 8일 탄소 감축 목표치를 26.3%에서 40%로 대폭적으로 올리겠다, 이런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지금 기존에 제출한 목표치가 낮다라는 비판 때문에 상향 조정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조정했다라기보다는 국제적인 정세를 따라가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쉽게 바꾸기 어려운 그런 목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화두가 되면서 어제 시간에서 관련주들, 수소 관련주들이 상당히 강력한 상승을 보인 것이고, 지금 좀 더 구체적인 로드맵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2030년 수소 사용량을 390만 톤으로 확대한다, 이렇게 정확하게 구체적인 숫자를 밝혔죠. 그리고 그린 그리고 블루 수소 등 국내 청정 수소 생산량을 100만 톤까지 늘리겠다라는 발표. 그래서 이게 실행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정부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수소 에너지를 육성하는 것에 힘을 기울이겠다는 그런 이제 의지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향후에 일회성 재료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모멘텀이 부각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모멘텀으로는 주력 제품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할 건데, 이 일진하이솔루스라는 회사가 연료탱크, 수소 연료탱크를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이 주력 제품이 굉장히 경쟁력이 뛰어나고 단순히 차량용 수소 연료 탱크가 아니라 여기저기 확장할 수 있는 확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이 섹터 내에서 선두 기업으로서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주력 제품의 경쟁력이 뛰어나고 확장성이 우수해서 향후 선두 기업으로서의 가능성, 그리고 이제 그 관련된 기사 내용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글로벌 1위라고 나와 있는데 좀 그 부분에 대한 기사 내용이고, 가볍지만 강하다 이렇게 나왔죠. 실제로 무게에 대한 표현을 한 건데, 이 내용 보면 일진하이솔루스 수소탱크의 장점은 경제성이다 이렇게 나왔죠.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이 돼서 금속 탱크보다 가볍고 또 저장 능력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진하이솔루스 수소탱크를 탑재한 수소차는 5분을 충전하고 500km에서 600km를 달릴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엄청난 수치죠. 지금 테슬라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기차 배터리 충전했을 때 주행 거리가 이 정도 600km 정도 내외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동일한 능력을 갖춘 이 수소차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운반용 수소 탱크는 경쟁사 제품 대비해서 45% 가볍다. 아주 큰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연료 효율은 무게가 가벼울수록 뛰어나지기 때문에 경쟁사 제품 대비해서 45% 가볍다는 것은 굉장히 유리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우수한 제품. 그리고 이제 그 차별화된 성형 기술로 안전성을 높였다고 하는데, 수소 탱크를 탄소 섬유로 감싸는 과정에서 적용된다는 일진 하이솔루스의 성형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 수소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게 하는 것에 역량이 집중됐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이 다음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자동차 외에도, 넥소가 이 자동차예요. 이 넥소 외에도 두산의 수소 드론에 일진하이솔루스 수소 탱크가 적용될 수 있었던 까닭도 다수의 고객사로부터 경제성 그리고 안전성 모두를 인정받았기 때문, 이렇게 나오죠. 지금 이 수소차에 들어가는 수소 연료 탱크에 대한 얘기만 나왔는데, 지금 선박용 수소 연료 탱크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비즈니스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뭐 선박용, 또 추후에 이게 잘 된다면 항공 운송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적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확장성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두 번째 모멘텀이고, 세 번째 투자 모멘텀은 아무래도 전 세계적인 트렌드를 좀 꼽을 수가 있겠는데, 전 세계적으로 수소차의 수요 증가가 굉장히 어쩔 수 없는 시대적인 흐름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트렌드에 맞는 주도주로서 향후에 지속적으로 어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특히 유럽에서 이런 수소차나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강한데, 예를 들면 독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수소차에 대한 여러 가지 정책적인 부분이 논의가 되고 있고, 이번 선거 결과에서 어떤 당이 되든지 간에 이 모두 수소나 배터리 등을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 이렇게 공약으로 내세운 바가 있죠. 그리고 이제 독일 자동차 업계들이 기사 내용 보면 수소 연료차 카드를 다시 만지작거리고 있다고 하는데, 전기차보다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예전에는 이제 개발이 미온적이었지만 이번에 독일 선거 결과에 따라서 수소차 개발이 탄력을 붙을 수 있다, 이렇게 기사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독일 3사 중에 수소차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것은 BMW가 유일하다고 하죠. 향후에 이제 다른 뭐 벤츠나 아우디 쪽에서도 이런 수소 연료차에 대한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고, 이제 여기 내용을 보면 이번 독일 총선이 사회민주당의 우세가 예상이 되는데, 녹색당이나 사회민주당 모두 수소나 배터리 등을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고 강조, 이렇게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연기관을 주력으로 하는 독일 자동차 업계들로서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다른 옵션을 배제할 수 없는 분위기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 특히 녹색당은 선박이나 비행기 등에 대해서도 수소 연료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지지하는 입장이다. 제가 지금 독일 얘기를 왜 하냐면 결국에 독일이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산업이 가장 발달한 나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독일이 이런 내연기관의 대체 용도로 수소에 대한 관심을 크게 쏟는다는 것은 유럽 전체적으로 충분히 그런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지금 유럽에서 이 전체적으로 계획 중인 게 이 Fit for 55 계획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이 탄소 배출량을 2030년까지 예전에 이제 1990년 대비해서 55% 수준으로 감축하기 위한 입법안이에요. 그게 Fit for 55라는 입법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실행이 될 것이고, 이렇게 될 경우에 여러 가지 변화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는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Fit for 55는 2015년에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국제사회가 마련한 파리 기후변화협약 이래로 유럽연합 차원에서 이어져 온 온실가스 및 탄소 배출 감축을 위한 노력이다. 이런 법안 패키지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중에서 내연기관 규제 및 대체연료 인프라 확충에 대한 법안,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보면 2035년부터 내연기관을 사용하는 신차 출시를 금지, 뭐 비중을 줄인다가 아니라 금지입니다. 금지. 그리고 친환경 차량의 개발, 생산 및 사용을 촉진하기 위해 대체연료 인프라 확충에 관한 목표를 제시하는 그런 법안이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나아가서 2030년까지 승용차 부분의 탄소 감축 목표를 37%에서 55%로, 그리고 승합차 부분은 31%에서 50%로 상향, 그리고 35년까지는 100% 감축이라는 목표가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이런 법안에 맞춰서 여러 가지 관련 내용들을 법안으로 규정을 하려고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까 뭐 독일이나 프랑스는 유럽연합이 이끌어가는 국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나라들이 내연기관 자동차를 결국에는 금지하고 신재생 에너지 혹은 수소 에너지를 사용하는 자동차를 확장한다라고 한다면 전 세계적인 트렌드로 향후에 계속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결국에는 뭐 실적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 수익성이 현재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2차전지 사업도 그렇고 이 초반에는 매출을 굉장히 크게 늘려서 어느 정도 그 성장성을 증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한 과정 중에서 투자도 굉장히 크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러다 보니 수익성에서는 다소 매출 증가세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모습도 나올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이제 일진하이솔루스 같은 경우에 현재 견고하게 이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 향후에 급격한 실적 증가도 계속적으로 확인이 될 거고, 또 이제 성장주로서의 valuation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2차전지 관련주처럼 어느 정도 고평가를 용인할 수밖에 없는 성장주로서 이 종목을 바라봐야 된다는 건데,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현재 시총이 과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용 자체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현재 이제 급격한 실적 증가와 함께 성장주로서 향후 실적을 고려했을 때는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 구간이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뉴스 내용에도 나와 있지만 이 실적 추이를 보면 매출액이 굉장히 증가하는 모습 보입니다. 2018년에 285억 정도고 2019년에 885억, 그리고 2020년에 1135억이죠. 매출 증가세 굉장히 뛰어나고, 거기에 덧붙여서 이 당기 순이익 부분에서도 굉장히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사실은. 그래서 당기순이익도 2018년도에는 2억을 조금 넘는 3억 정도 되는 수준이었는데, 그 다음 연도에 90억, 그 다음 연도에 150억이 상향으로 조정이 되면서 굉장히 매출 확대도 그렇고 순이익 증가세도 같이 확인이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제 글로벌 저탄소 경제 전환에 따라서 뭐 수소 경제 시장 규모 빠르게 확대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매출액으로 바로 증명이 될 것이라는 기사 내용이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본다면 지금 이 수소차와 비교하는 2차전지 소재 기업들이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이 40배에서 50배 수준 인정받고 있죠. 근데 이제 일진하이솔루스의 2023년 예상 실적을 기준으로 잡으면 주가 수익 비율은 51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어느 정도로 매출이 확대될지는 정확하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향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소 연료 탱크에 적용되는 방식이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향후 요 내용에 나왔듯이 선박 등 다양한 분야로 수소 활용이 확장될 것이라는 분석이 있고, 특히 수소 인프라 확충은 일진하이솔루스의 수소튜브 트레일러를 부각시키는 부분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예상 실적에서는 현재 뭐 지금 나와 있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합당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 종목 분석에도 나와 있지만, 물론 예상치긴 하지만요, 이 매출액 증가액이 아까 매우 급격하다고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시총을 크게 막 인정시키는 그런 요소까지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증가 추세가 가파른 건 볼 수 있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매출액 예상이 1755억, 내년에는 2300억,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3800억.
급격한 증가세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순이익의 증가세도 매년 50% 이상 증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성장주 관점에서 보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성장주 관점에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L&F라는 종목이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종목이죠. 2차전지 관련주 중에 대장이라고 거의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L&F라는 종목도 2023년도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 주가가 통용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일진하이솔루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2023년도 기준으로 당기순이익 641억이라고 예상치가 나왔는데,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주가 수익 비율 50배 정도 곱했을 때 지금 시총 전혀 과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시가총액 3조 이상 무조건 갈 수 있는 종목, 무조건이라고 하면 너무 또 이상하게 들으실 수 있으니까 3조에서 3조 5천억 사이의 시가총액을 향후에 2, 3년 이내에 달성해도 전혀 과하지 않는 valuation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종목의 이 투자 모멘텀을 좀 이제 요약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탄소 중립 정책 기준 상향됐다는 것에 따라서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직접 관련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서 부각이 된다. 그리고 주력 제품의 경쟁력 매우 뛰어나고 확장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향후에 선두기업으로서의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전 세계적인 수소차의 수요 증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시대적인 트렌드에 맞는 주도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급격한 매출, 실적 증가와 함께 성장주로서의 valuation을 고려를 한다면 전혀 과하지 않은 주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되면서 상장 이후에 사실은 하방이 지속된 종목이죠. 상장 이후에 98,000원까지 급격히 올랐다가 최근에 이제 그 고점 대비해서 40%가량, 35%가량 내려왔었던 종목인데, 오늘 이 여러 가지 좀 우호적인 기사 내용도 있었고 수소 관련주로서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아주 강력한 매수세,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향후에 아주 중요한 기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급격한 상승이 나왔긴 하지만 저항 매물대가 충분히 75,000원대에 있기 때문에 단번에 돌파는 어려울 수 있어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이 수급이 확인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6만원, 지금 65,000원과 75,000원 사이 구간에서 이 지지 구간을 좀 유지만 해줄 수 있다면, 혹은 좀 더 그 스프레드를 낮게 잡아서 6만원에서 7만원 사이에서의 주가 변동성이 좀 이어질 수 있다면 그 안에서 물량을 확보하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제가 뭐 시총 3조에서 3조 5천억 정도 예상한다고 했는데, 그 정도 시총이면은 처음 상장했을 때 이 달성했던 고점 정도의 가격대예요. 그래서 한 10만원 정도 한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사이에 주가가 가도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현재 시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단지 이제 종목이 상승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향후에 뭐 기관 투자자의 매도 물량이 있을 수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은 신규 상장주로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단기적인 리스크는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요즘 시장에서는 이 시대에 맞는 주도주가 될 수 있다면 상당히 강력한 또 매수세 그리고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 종목을 너무 뭐 지금 7만원이라고 해서 주가만 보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6만원 7만원 사이에서 꾸준히 모아가는 방식으로 접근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진하이솔루스라는 종목 외에도 수소 관련주도 굉장히 좀 상승이 강하게 나왔는데 단기적으로 나올 상승 아니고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좋은 재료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 모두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또 이제 연휴 기간 동안에 잘 생각을 해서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